그 아이는 왜 여러분께 왔을까요? 하나, 운명처럼 다가온 존재. 처음 그 아이를 마주하셨을 때 여러분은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? 수많은 생명 중 왜 하필 그 아이였을까요? 그 눈빛은 말하고 있었습니다. 주인님, 저를 기억하시나요? 불교에서는 모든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고 합니다. 전생의 인연, 업의 흐름 속에서 다시 이어진 관계. 그 아이는 여러분의 과거였고 지금의 동반자입니다. 이 영상은 여러분과 그 아이가 나눈 깊은 인연을 새롭게 바라보게 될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. 둘, 반려가 아닌 도반. 깨달음의 길을 함께 걷는 동반자. 그 아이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니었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며 삶의 길을 함께 걷는 도반이었습니다. 불교에서는 모든 생명이 존엄하다고 말합니다. 그 아이 역시 고통을 느끼고 기쁨을 추구하는 존재. 여러분께서 주신 따뜻한 손길은 그 아이에게 세상의 전부였습니다. 그 아이는 여러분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. 말없이 여러분의 슬픔을 감싸고 기쁨을 함께 나누며 여러분을 더 깊은 자비로 이끌었습니다. 셋, 윤회 속의 동행. 불교는 인간과 동물의 경계를 고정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. 업보에 따라 서로 윤회하며 동물이 인간으로, 인간이 동물로 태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아이는 여러분의 자녀였을 수도 형제였을 수도 있습니다. 그 눈빛엔 오래된 기억이 담겨 있었습니다. 여러분께서 느끼셨던 그 낯익은 따스함. 그건 전생의 인연이 다시 이어진 순간이었습니다. 그 아이는 여러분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께 다가왔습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. 넷, 자비의 실천, 공감의 시작. 그 아이와의 삶은 자비의 실천이었습니다. 아플 때 안아주시고 슬플 때 함께 울어주시던 여러분. 그 아이는 여러분께 공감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습니다. 불교의 가르침은 말합니다. 그의 고통을 내 고통처럼 여기라고. 자타불이 나와 그 아이는 둘이 아니었습니다. 작은 밥그릇 하나, 따뜻한 눈빛 하나. 그 아이는 여러분을 더 깊은 사랑으로 이끌었습니다. 여러분께서 베푸신 자비는 그 아이의 삶을 빛나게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아이는 그 사랑을 온몸으로 보답했습니다. 다섯, 이별 그리고 다시 만날 인연. 그 아이는 여러분 곁을 떠났습니다. 작은 숨결이 멈추던 그날 세상은 잠시 멈춘 듯 했습니다. 하지만 불교는 말합니다. 이별도 인연의 일부라고. 그 아이와의 이별은 끝이 아니었습니다. 여러분께 자비와 사랑의 의미를 남긴 깊은 깨달음의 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께서 흘리신 눈물은 그 아이가 남긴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.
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날 것입니다. 그 인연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 그 인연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 아이는 여러분의 삶을 바꾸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. 여섯, 그 아이는 왜 여러분께 왔을까요? 그 아이는 여러분을 위로하러 왔던 것입니다. 그 아이는 여러분을 지켜주러 왔던 것입니다. 그 아이는 여러분의 마음을 밝혀주러 왔던 것입니다. 그 아이는 여러분의 삶을 채워주러 왔던 것입니다. 그 아이는 여러분의 곁에 머물러주기 위해 왔던 것입니다. 그 아이는 여러분의 사랑을 되찾게 해주기 위해 왔던 것입니다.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그 아이도 전생의 인연이 아닐까요? 그 눈빛을 다시 바라보아 주세요. 그 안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께 따뜻한 위로와 깊은 공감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더 많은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